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여기까지. 우리가 이 십, 십이 절에 보면 그 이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가 어, 사러 간 동안에 그 신랑이 예비하였던 자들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이 닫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문이 닫힌 뒤에 처녀들이 와가지고 이 문을 열어달라고, 성문을 좀 열어달라고 그러니까 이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어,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냉정한 말이죠. 음, 어, 어떻게 보면 신랑을 맞으러 나온 처녀들인데, 이들도 어, 신랑을 맞으러 나왔던 사람들인데 어, 기름을 예비하지 못했던 것 때문에 어, 이, 이 신랑에게, 이 사람들에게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고 어, 이 박해, 버리움을 당하는. 근데 여기 이제 그, 여기에 대답하여 가로되, 이게 누가 대답한 겁니까? 대답하여 가로되 그랬는데, 어, 굉장히 냉정해요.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음. 제가 이 구절을 아까 읽다가, 야, 이 그, 그날에 그때에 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냉정하구나. 어, 뭐 봐주는 게 아니고, 어, 예비하였던 자들은 들어가고 예비치 못했던 자들은 버림을 받는. 그래서, 어, 두 사람이 잠을 자다가, 뭐 두 사람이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거기서 만약에 그 두 사람이 부부일 수도 있죠. 형제일 수도 있고 또 뭐 아버지와 아들일 수도 있는데, 두 사람이 이렇게 가다가 한 사람이 올라가고 한 사람은 버려지고 한 사람은, 우리가 이 사람 편에서, 우리 편에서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 미련한 처녀와 다섯 처녀들이 이렇게 있지만 뭐 이렇게 어, 가까운 사이일 수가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뭐 열 명이 모이는 모임이라고 생각해 보면 어, 다섯 명하고 다섯 명 이렇게 갈라놨는데 뭐 부부 사이일 수도 있고 자식 사이일 수도 있고 이렇게 관계가 결코 이렇게 뭐 먼, 먼 느낌이 아닐 수 있죠. 그런데 이, 이 신랑 앞에 신랑왕이 왔을 때 그때는, 그때는, 어, 이 신랑은 그런 뭐 인간관계를 봐주는 게 아니죠. 뭐 부부니까 같이, 자식이니까 같이 이런 게 안 되고, 어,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 예비치 못했던 그 미련한 다섯 처녀들에 대해서, 대해서는 굉장히 냉정하게, 어, 난 모른다 너희들. 너희들 누구니? 너희들 나와 아무 상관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태복음 칠 장에도 주여 주여 그러면서, 어, 이 사람들 편에서는 주님 아는 척을 하잖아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내가고 뭐 주의 이름으로 굉장히 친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주님 편에서는 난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냉정하죠. 어, 전혀 그 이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하죠. 이쪽에서는 막 주님이 너무 가깝고 막 주님과 하나인 것 같고 막 이렇게 주님과 뭐 늘 이렇게 하는데, 주님 편에서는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그 이, 이 온도 차이가, 쌍방간의 이 온도 차이가 어, 이 사람이 주님을 대하는 그 마음하고 주님 편에서 이 사람들을 대하는 요 마음의 차이가 굉장히 그 좀 많죠. 이 사람 편에서는, 이 미련한 처녀 편에서는 어쨌든 신랑을 맞으러 어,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고 맞으러 왔고 뭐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어, 신랑을 맞기 위해서 어, 살아왔고 이렇게 막 쭉 지냈는데, 이 그때에 오시는, 그때에 오시는 이, 어, 신랑 앞에서는 신랑은 굉장히 냉정한, 어, 어떤 어떻게 보면 심판이죠. 심판, 어, 냉정한, 어, 주님이시죠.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두 번 오신다는데, 첫 번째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시고, 두 번째 오시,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심판주죠. 심판. 그죠? 어, 예비하였던 자들과 예비하지 못했던 자들을, 어, 알곡과 죽정이를 갈라버리는, 양과 염소를 갈라버리는, 어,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이 두 번째로 오시는, 어, 이 신랑의 모습 속에는 그 어떤 사랑이 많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날에는 굉장히 냉정하게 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이렇게 갈라버리시고, 어, 데려갈 자와 버려둘 자에 대해서 굉장히 냉정하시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 우리 편에서, 사람들 편에서 가지고 있는, 제가 그래도 교회를 뭐 삼십 년 다니는데요, 제가 그래도 오랫동안 주님을 섬겼는데, 막 우리 편에서는 주님을 뜨겁게, 뜨겁든 뭐 차든 주님을 오랫동안 주님에 대해서 늘 우리가 입에 주님 주님 하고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 굉장히 가까울지 모르지만, 제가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뭐 그런 사람 많겠죠. 근데 그날에, 그때의 이 천국은, 그때의 그 천국의 그, 그 신랑은 어, 나는 너를 모른다. 굉장히 그 아닌 자에 대해서, 예배치 못하였던 자에 대해서 대하는 그 주님은, 어, 매정하죠. 어찌 보면 어, 전혀 인정이 없고 냉정하게 그 이 뒤에 표현에 보면 뭐 의인은 영생에, 어, 저희는 영벌에, 이, 이게 그냥 여기서 그냥, 그냥 모른다 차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이제 여기서 영벌과 영생으로 갈라지는 그 갈림길에 그걸 또 그걸 갈라야 되는, 그걸 갈라버려야 되는 그 심판주로 어, 오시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주님에 대해서 그냥, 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피까지 흘리신 분이시니까 뭐 우리를 다 그냥 우리에 대해서 그냥 다 뭐 받아주시겠지. 그냥 우리는, 우리는 주님을 그, 그런 시각으로만 볼지 모르는데, 이 그때의 신랑, 그때에 오시는 예수님은 어, 심판하시는 어, 심판주, 심판자, 심판장, 어, 심판자로 오시기 때문에 거기에는 전혀 이 어떤 그 사사로운 감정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그런 위치고 그런 때고, 어, 굉장히 냉정한, 어, 우리가 살면서 이런 냉정한 순간을 그 어떤 만나는 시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리가 우리 편에서 가진 이 감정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우리 편에서는 저 사람이 저럴 줄 몰랐다, 뭐 저렇게 나에 대해서 차갑게 대할 줄 몰랐다, 뭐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이 지금 그때의 이 상황은 어 이제 심판해야 되고, 이 갈라내야 되고, 어 이 데려갈 자와 버릴 자를 구분해야 되고 분별해야 되고, 이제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어 이때는 뭐 처녀가 어떠하냐 그런 거 안 보죠. 우리 여기서 딱 정확하게 이, 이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가 갈라지는데, 갈라지는 건 벌써 결정 났더라고요. 어디서 결정나면 이 절 삼 절에서 미련한 처녀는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로운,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여기서 결판 났죠. 사실은 신랑이 오기 전에 신랑이, 신랑이 갈랐다기보다는 어, 이 기름을 예비했던 이 사람들과 기름을 예비하지 못했던 사람, 신랑을 맞으러 나올 때 벌써 그들이, 그들의 이, 그들이 준비했냐 했지 않냐에 의해서 이미 그들에 의해서 결정이 난 거죠. 음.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그릇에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기름통을 챙기지 않았죠. 그냥 등과 등을 가지고 나갔지만 기름을 가지지 않, 않았는데, 어, 이 미련한 처녀들이 신랑을 맞으러 나가면서 아마 자기들은 버림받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겠죠. 버림받을 걸 예측을 했다면, 어, 준비했겠죠. 근데 그냥 이렇게 그냥 가는데, 이 기름 없이 가는데 아마 그냥, 그냥 자기들도 무난히, 어, 그냥 주님 앞에, 어, 혼인잔치에 들어갈 거야. 우리도 그냥 뭐 다 함께, 어, 우리 열 명이 다, 다 합격할 거야. 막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갈 수 있고. 근데 오히려 거꾸로 슬기로운 자들은 이럴 수도 있겠어요. 기름을 이렇게 챙겨가면서도, 이 등과 함께 기름을 그릇에 담아가면서도, 야, 혹시 더 필요한 게 없을까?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데 혹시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데 뭔가 우리가 불편한 게 없을까? 우리가 뭔가 좀 소홀한 게 없을까? 뭔가 우리가 좀 덜 챙긴 게 없을까? 막 그런 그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그 앞에 버림을 당할까 봐 아마 그렇게 그, 그런 마음을 오히려 반대로 이, 이 준비한 자들은, 어, 준비를 했지만 그래서 준비를 해, 해놓고도 혹시 기름이 부족하지 않을지, 어, 아니면, 어, 뭔가 이 우리가 그래도 좀 덜 챙긴 게 물을 더 챙겨가야 되나, 뭘 더 챙겨가야 될지 막 이런 걸 그 주님 앞에 그 오시는 그 신랑 앞에 서는 그 순간을 막 생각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심판자가 심판을 내렸다기보다도, 야, 이들은 이미, 이미, 어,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그 출발선상에서 기름이 준비되고 준비되지 아니하면서, 어, 이미 그, 이 심판이 결정되어 오죠, 벌써. 어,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 이 구절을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는데, 좀 우리가 이렇게 잘 아는 구절이지만, 어, 잘 아는 구절이니까 그냥 대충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어, 그냥 다시 한번 이렇게 이, 어, 마음에 이렇게 묵상을 해보니까 참 또 괜찮아요. 또 여기까지 한번.